야밀리 여러분들.
Nice to meet you. 이 말을 하라고요, 말을.
아, 말 좀 하라고요, 말 좀.
아, 알겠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권회훈입니다.
박준현입니다.
졸립니다.
아, 왜 돌립니까? <laughs>
제 광대를 보세요.
아, 오늘은요, 이 날씨가 좀 선선해졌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빨간 음식이 땡깁니다.
빨간 음식이요?
예.
선선해지는 거랑 빨간 음식이랑 무슨 상관인데요?
아, 시원해졌으니까 이제 땀을 빼야죠.
네. 아니, <laughs> 옆에서
예. <laughs> 왜?
옆에서 웃어가지고요. 아니, 웃음소리 혹시 담깁니까 이거?
아, 당깁니다.
계속.
웃음소리가 일정합니다. <laughs> 이렇게 갑니다. 여기가 지금
동문.
경대 북문에 위치한 무슨 골목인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또 옛날부터 이제 또 볶음면 플러스 숯불치킨 요게 이제 유명한 집이 있어요.
아, 여기에요?
예, 여기.
전 처음 와봐요.
아, 저도 처음 <laughs> 와보는데 일단 뭐 처음이 좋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처음 왔던 곳에서 처음 먹어본 음식이 오래 간다.
네. 아, 맞습니다.
이걸 사자성어로 뭐라 합니까?
아, 첫 음식 good.
Good. 들어봤습니까?
아니요.
<laughs> 아, 이래 얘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네. 아, 근데요, 한번 소개 한번 안 합니까?
예. 아, 소개요.
네.
누구시죠? 왜 여기 있죠? <laughs> 왜 여기 지금 서 계시죠?
<laughs> 얘가 실어증이 걸려서 말을 못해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왜 말을 안 하냐고요, 자꾸.
말을 못합니다, 자꾸.
왜 말을 못 합니까, 자꾸.
아, 빨리 얘기하세요.
<laughs>
저희랑 언제부터 알았죠?
한 10년 전부터.
예.
10년 넘었죠.
예.
한 13년, 15년 됐죠? 가시죠, 그냥.
예, 알겠습니다. <laughs> 렛츠.
끼리!
맛있는 숯불 치킨 and 볶음면 김치 튀김. 와, 이것이 바로 참치 마요 주먹밥 순살 숯불 치킨 and 우동사리. 나오기 전에 먹는 건 기본입니다. 야미. 해보스키요. 와. 아, 이래서 먹는구나.
이것이 바로 오리지널 치밥스. 야미. 와, 행복하다.
아, 치기나. 근데 뭐가 맛있는데?
둘 다 똑같은데 뼈하고 순살.
화장실 갔다 보니까 반이 사라져 있노.
<laughs> 와, 아, 닭발 시키려고 했는데 닭발이 없더라.
와, 내가 먹어본 치킨 중에 제일 단짠이다.
단짠. 단짠, 단짠. 어우, 야를.
좋다, 웃는다.
왜 꾸는데?
아니, 니는 가시나가 그래 웃으면은 시집 못 간다니까. 좋다.
와, 이것도 맛있는 게 알지?
아,
면사리.
아, 이것도 완벽한 단짠이네.
와, 이렇게 또 만들어 봤는데요.
또 우리 여 동생이 우리 회훈이의 영상은 빠짐없이 다 보고 있다.
예. 예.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아, <laughs> 일단 이거 뭡니까?
실감떡.
이야. 일단 박수 한번 드립니다. 일단 이 선물입니다. 트로피입니다. 예, 한 입에 먹어야 됩니다. <laughs>
먹지. 야, 그냥 먹.
한 입에, 한 입에.
야, 그래도 가시네 니 시집 못 간다 카니까.
오, 우와, 오, 아, 오, 아, 오.
Wow, yummy chickens. 아, 근데 준현 씨는 다이어트 포기하셨나요?
저요?
아유.
아니요. 반포기요.
<laughs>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먹방 유튜버 분들 있잖아요.
네. 네.
많이 드시는?
네.
근데도 살이 안 찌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거는 먹는 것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운동을 요즘 잘 안 나가요.
아, 그래요?
예, 먹는 거랑 상관이 없다 이거죠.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음. 음.
제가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음. 아, 진짜요?
예.
아, 그렇게 위해서 저를 따라다닌 건가요?
그렇죠.
아, 그걸 몸소 이제 자기가 이제 그거를 속으로 받아들이면서 피해를 보면서.
그거를 찾아내기 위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절대 먹어서는 살이 찌지 않아요.
아,
하지만 먹고 안 움직이면 살이 찝니다.
음, 음.
다 드셔도 됩니다. 다.
그래서 살이 찐 겁니까?
네.
<laughs>
제가 4kg 뺐는데요. 따라다니면서 6kg가 다시 쪘습니다.
와, 이야. 음, 음, 뭐 하고 계시죠?
예? 아, 쌈 싸 먹으려고요.
아, 쌈을 좀 특이하게 싸주시네요.
네네네.
아, 이 손수 진짜 쌈을 진짜 싸주시네요.
네, 아예 상추가 없어가지고.
아, 예, 여기 밑에 김 있네요.
네, <laughs> 있네요.
아, 예, 바다에 사는 식물입니다. 예. 아, 또, 예.
예, 면사리까지.
아, 예.
요 라면사리만 넣으면은 옆에서 지금 우동사리가 눈치를 자꾸 줍니다.
예. 아, 예, 예.
여기까지 넣어줘야지.
아, 그 입에 다 들어가겠습니까?
와, 좀 크긴 크네요.
좀 더는 게 안 낫겠습니까?
<laughs>
<laughs> 아, 예.
오호, 왜 무시하시죠?
아, 죄송합니다.
네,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데코레이션 하나 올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 먹기 전에 일단 야멜리들 한 입.
네, 알겠습니다.
냠냠냠냠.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 먹겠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와,
우와. 우와. 아, 예.
클로즈업이 더 심해지네요.
예.
와, 근데
예.
미쳤다, 맛은 진짜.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습니까?
와, 그럼 뭐라 해야 될까? 샵 로맨틱, 샵 성공적, 샵 JMTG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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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그게 뭐죠?
존맛탱구리.
우와, 그거 인사들만 쓴다는.
인싸입니까?
아, <laughs> 와, 이것이 바로
와.
치킨 렉스면. 아.
뭐라고요? <laughs> 아니, 그래 웃지 말라고 니 시집 못 간다고.
<laughs>
아, 가시네 진짜.
치킨 렉스면.
치킨 렉스맨.
오케이. 치킨 다리랑 면.
슬슬 영어를 넘어서 외계어로 가는 거야. 아, 귀 아프다. 아우, 귀에 대고 웃고 있노. 아, 깜짝아더라. 뭐?
아니, 뜻 들었냐고.
그 뜻이 뭔데?
치킨 다리.
아, 아니, 아, 귀.
그만 웃으라고요. 그만 웃으라고요. 다 드셨습니까, 여러분들?
와, 배 터질 것 같네요.
네.
아, 못 먹겠어, 아.
당신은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착한 척 하시죠, 자꾸? 어?
<laughs>
입이 아직 안 열렸네? 카메라 앞이라 그런 건가?
이미지 메이킹, 이미지 메이킹.
와.
아, 배 안 부르나?
어? 라면이한테 배 부르다는 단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실수했습니다.
아, 예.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예.
네, 아, 죄송합니다.
그 단어는 없는 겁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외래어입니다, 외래어. 외계어.
죄송합니다.
앞으로 조심하세요.
네.
와우. 카크플레이. 나이 맛이 지기네.